저희는 오늘 강릉을 가요. 아침에 백화점 갈 일이 있어가지고 갔다가 지금 돌체테리아 갑니다. 돌체테리아 가는 길에
껴도 되나 이렇게?
어디?
갈 수 있는 것 같아.
빵집 가면서 빵 샀어. 저기서 신호 주는 거 아니에요? 왜요?
아, 신입 보려고 있다.
요거 헌터님이 맛있다 그래가지고 던킨 신메뉴거든요? 엄청 이쁘게 생겼죠? 완전 바삭바삭하잖아?
많이 빠삭하네.
약간 지금 땡기는 거는 장칼국수가 땡기고, 또 뭐가 유명하지? 물회. 물회도 먹어보고 싶고. 짱 귀여워. 모두 크리스피 신상. 이건 안에 커스터드 크림 들어있다고 그래가지고 샀어요. 엄청 단 커스터드 맛이다.
잠시 후
소떡소떡. 휴게소에 소떡소떡 먹으러 왔어요. 와. 빨리 온나. 소떡소떡 먹게.
두 개?
소떡소떡 하나에? 하나에 딴 거 먹을래?
먹어보세요.
와, 이거 진짜 맛있겠지, 여러분? 와. 반지반지. 아, 너무 추워가지고 딴 건 못 사 먹고 <laughs> 줬어.
어때? 맛있어? 산에서 그래.
여러분, 너무 추워요. 맨날 집에 있다가 나오려고 하니까 세상 춥네. 요거 맛있어요. 딸기, 생딸기 맛이거든요. 맛있어. 여러분 같이 갑시다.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맛집 추천을 되게 많이 받았는데 다 못 가고 한두 개만 해도 가도 다행이다.
다 못 갈 것 같아요.
산에 눈이 엄청 쌓여있어요.
바다 눈이잖아, 이거.
바닥에도 눈 엄청 많고.
많은 건 아닌데?
<laughs> 아, 누가 뻥인 줄 알겠네, 누가 보면.
살포시. 살포시 살살. 살짝.
감사합니다. 우와.
너무 많아.
빨리 먹어. 너는 왜 혼자 먹는데 같이 먹어?
여보야,
이사보다 하나 낮은 거야.
조용아, 더 줘?
뭐지?
나는 뭐냐면
이건 뭔 맛이지?
더 주냐고, 조용아.
약간 그건 뭐야?
기다려 모아.
이사다. 대장.
나
아니, 대장이야.
응.
대장 아니야.
약간 좁은데?
그냥 라면 같네. 라면 같은 국물.
이게 더 맛있어, 라면이 더 맛있어. 하나, 둘, 셋. 이거.
그냥 믿었어요.
아니, 왜 나? 아빠 나 파르트.
넌 이거 먹으면 다 먹은 거야.
먹던
넌 엄마가 많이 먹었잖아.
그만 먹을 거야, 이제?
야, 이것만 먹. 내 끝이 안 보여.
여기 킹 있다, 킹.
아니야.
대신아.
아니, 이거야. 이제 그냥 우리 집이 강릉이 아니야. 딱 너무 그만. 야, 먹어 먹어.
맛있네.
먹는 거야.
음.
아, 진짜.
다 먹었니?
맞아. 응.
엄청 깔끔해. 어땠어요?
난 되게 맛있었대요.
되게 걸쭉한 것도 아니고 안 걸쭉한 것도 아니고 진해요. 진하고 그 계란에 풀어져 있는 맛도 되게 맛있었고, 그리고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전부 다 밥을 말아 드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김치의 조화도 되게 괜찮았고 저는 맛있게 먹었어요.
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
여러분, 저희는 중앙시장을 가고 있어요. 중앙시장 가가지고 또 제가 또 그거 엄청 검색했거든요. 저는 이제 먹을 때까지 검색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또 가가지고 또 떡갈비랑 또 뭐가 많던데, 아, 치즈 고로케랑 뭐 등등 또 먹을 겁니다.
아니, 닭강정 여기라는.
여기 닭강정 맛있다던데.
먹어야 되네요.
여기 먹어야 된대요. 사람 진짜 많아요, 여러분.
지금 쫓아오지. 맛있다.
맛있다. 맛있어요. 살려주세요. 맛있다.
진짜 맛있다.
또 먹고 싶은데? 그죠?
또 줄 서야 돼.
안 돼. 딴 거 먹으러 가자.
저번에 20만 원 보낸 거 거기서 내기를 했다. 나와가지고 지금 안 믿으면 있어가지고.
여기는 중앙시장의 달떡볶이라는 곳인데 여기도 사람들이 줄이 되게 많이 서 있어요.
그러면 다 한잔 해야지. 안 해? 저거 새끼 저거 그래.
맛있어. 매콤해.
경비를 봐. 야, 너 식구 뭐, 아니, 우리 식구도 주고 뭐 다 했어.
떡볶이 순대 튀김은 튀김
고추장 맛이 되게 강하고 학교 떡볶이 맛이에요. 근데 진해요.
어?
진해요.
그렇지.
맛있네. 양이 되게 많다.
엄청 많다.
다 줬어.
양이 되게 많다.
알았어.
뭐냐면은
담배살 들어갔을 적에.
속 완전 쫄깃쫄깃해.
올라가지고 왔어.
내가 그래.
맛있었다.
그게 됐나. 서류는 뭐 그래 하고
새우, 새우.
어.
안 먹어지.
양념 푹푹 찍어야 돼요.
내가 야, 그래 참 좋다.
형님 비마 지금보다 지금 저 아들
만두 갈비 만두야.
어?
만두 갈비 만두.
근데 저 나이에 말이야, 우리 나이에 비유라는 게.
불짬뽕빵?
어.
그래.
매운 거 아닌가? 어. 어때?
위에 치즈야. 불향이 나요. 그지?
불짬뽕.
매콤하고?
어.
특이하다.
맛있어, 근데.
맛있네.
어.
닭강정을 빨리 주신다고 하시던데 생각보다 조금 기다려야 돼요. 튀김 없이 되게 두꺼운 거 같냐?
두껍나? 몇 번 튀긴 것 같던데?
와, 진짜 바삭하다. 고추. 맛있어요. 호불호가 없는 맛.
기본 맛.
팡파 미유에서 이만큼이나 주세요.
시식을 받았습니다. 죄송하다.
시식빵.
빵 못 사고 없어갖고.
그거 늦게 가면 번호표 있는 사람만 빵을 살 수 있고 없는 사람은 빵을 아예 구매를 못 한대요. 그러니까 일찍 가서 번호표를 받으셔야 돼요. 약간 요런 느낌으로 돼 있어요. 난 괜찮은데?
그래? 가볼까? 먹을래? 한번 계속 먹을 거야?
돌체테리아 가야 되지, 맞다. 잠시만.
이걸.
여기 구독자분이 추천해 주셔가지고 왔어요. 해주세요. 여기 네. 짬뽕. 네, 고맙습니다. 어떤데?
괜찮은데?
괜찮아?
어.
와, 두부 진짜 고소하다.
음.
아, 소라랑 이런 거 들어있네요.
그렇지?
아, 새우. 불향이 살짝 나는 짬뽕에 순두부가 있는 느낌이에요. 근데 거의 다 비슷비슷하겠죠, 맛은?
아, 호텔 앞에 와서 먹을 만하고 호텔 앞에 와서 늦어질 수도 있는데. 더 사야겠다, 이거. 어때?
고소하다. 맛있어, 이거. 응. 맛있다. 이거 흑임자인데 엄청 진해요, 깨맛이.
맛있는데?
이거 엄청 진하다.
맛있어.
진짜 맛있다.
오기 잘했다.
먹어봐요. 이거 깜짝 맛있다.
오기 잘했다.
음.
더 안 먹었을 때 얼마나 후회할 뻔했어.
안 먹었으면 후회하지 않지. 모르는 맛이니까.
아, 그치. 신기하다.
와, 이거 진짜 진하다. 나 깨요 이런 느낌이야. 어느 게 더 맛있어?
난 이게 더 맛있어. 달콤해.
흑임자?
어, 달콤해 맛있어.
이거는 약간 미묘한 그 뭐냐? 순두부 그 진짜 맛이 있어요. 그 순두부에 나는 특유의 맛이 있잖아요. 그거에 두유, 무청과 두유 맛 살짝 나요, 이거는.
맞아, 맞아.
아, 그리고 여기 진짜 좋아요. 여기는 순두부 거리에 있는 거 말고 2호점이거든요. 카페 거리에 있는 2호점인데 4층까지 있어요.
5층 위에도 있어.
5층도 있어?
야외도 있는데 야외는 추우니까
아, 야외는 추워가지고 운영 안 하나 봐요. 근데 여기 되게 좋아요. 큰 트리도 있고.
되게 조용한 것 같아.
조용은 케바케인 것 같긴 한데.
나 할 때 괜찮은 것 같아, 여기.
조금만 반 넘었으니까. 반 넘었잖아요.
맥주스. 와, 엄청 시원한 거 아니가? 더 시원하면 좋을 텐데, 그지? 오, 됐다요.
아, 지금 얼음 넣었구나, 거기다.
나는 시원하게 먹고 싶어가지고 얼음 넣었지. 짜잔.
짠. 아우.
아, 진짜 시원하다. 아,
회 한번 먹어볼까?
이거 무슨 회랬지? 도다리회?
도다리.
아.
맛있다.
1.6kg에 12?
12.8인데 12만 원 좀 깎아줬어.
좀 깎아주셔가지고 그렇게 사고, 이거 3. 거기 센터에 대게 파는 데가 한 군데밖에 없대요. 한 군데밖에 없고, 회는 그냥 열린 데서 사면 된대요. 되게 작더라고요. 작은데 막 덤탱이 쓰는 느낌은 아니었어요. 물론 덤탱이 써도 모릅니다. <laughs>
근데 원래 좀 비싸다고 듣고 와갖고 내가 뜯어줄게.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 비싼 건 아닌 것 같은데?
내가 딴, 야,
오!
또 봐요.
짱이라요. 이거 뭐예요?
맛있다.
맛있어? 이것도 또 먹어요? 게? 이거 먹어요? 이거 짱이래요.
이거 뭐?
두 개 있잖아, 근데 어차피.
하나 더 있다요. 얘 많이 많이 움직여서 얘 맛있는 분이에요.
오! 맛있다. 빰빰빠밤빠밤빰.
먹으면 죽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먹으면?
뭐요? 원래 소맥이 좀 덜 취하는 느낌 아니가?
여기까지요.
요것도 한번 먹어보세요.
고등어.
오. 헉?
맛있다.
좋아? 홍게보다 대게가 더 뭔가 큰 것 같은 느낌이지 왜?
이거 되게 더 큰 거야.
대게는 대게라서 대게야? 대게 커서 대게라고?
큰 게 되게. 안주. 좀 먹어요.
하나 더 먹어. 괜찮아.
아니야.
왜? 나눠 먹어. 운전한다고 고생했으니까 먹어도 된대요? 오! 짱이라요. 헉!
잘 뺄 줄 알지 내가. 어우.
아,
다친다 여보. 한 맛씩 먹지.
맛있는 거 많이 먹어요. 살이 많아서 좋다. 또 확실히 이게 큰 게 좋다고 하더라.
살이 큰데 살 없는 놈도 있어.
맞아. 오.
이거 맥주 원샷 하나 소맥을 계속.
나 원래 그냥 가득 채워지면 가득 채워진 대로 원샷이다. 조금밖에 안 주나. 됐대요.
너무 많이 먹는다 또 원샷 하게.
숟가락 본 적 있어요?
여기요. 그러면 너무 작아서 좀 이게 일단 먹어보세요.
와우. <laughs> 행복했어 너와의 시간들.
아우. 아우. 빨리 가는 척해도 소용없어요.
아, 왜? 아니야. 이 정도면 써니지. 짱이다.
이쁘다. 진짜 이쁘다.
이거 말아요, 조개. 저게 뭐예요?
저게요?
조개 구경해봐요.
조개 구경. <laughs> 굳이 조개 구경.
혹시.
또 춥다고 나오고 싫다고 하다 보면 나오기 좋아하네.
사진 찍어보자. 사진 한 장 찍어줄게요, 제가.
오케이요.
여러분, 저희 숙소에서 텐마루 카페가 가까워가지고 잠시 이제 커피를 들고 가려고 잠시 들리려고 했거든요. 11시 오픈인데 지금 11시 20분인데 사람 200명 서 있어요. 지금 차도 못 세우고 그 상태에서 그냥 나왔어요. 헉, 깜짝 놀랐네 진짜. 못 가, 못 가, 못 가, 못 가 이러면서. 정차하지 마. 가, 빨리 가.
당황했네요, 진짜.
진짜 사람 많다. 깜짝 놀랐네.
어.
헌터님이 그랬거든요. 이제 주문하면 3시간 뒤에 오라고 얘기할 거라고. 진짜 그렇네요.
응. 바뀌는 거야?
이거 봐요. 살.
우와. 먹으면 돼요, 그냥 이렇게? 진짜 맛있다.
맛있지?
음.
와.
진짜 부드럽다.
이거 봐요. 살이 진짜 크다. 살이 진짜 크다. 맛있어.
소스도 맛있다.
이거 중짜리 진짜 많다, 야. 소스.
너무 맛있다. 소스 매콤한데?
와.
배가 고팠나 봐.
감자야, 무야?
어?
감자야, 무야?
감자가 뭐야? 내가 먹어.
무네, 무.
이게 감자야.
감자네.
감자지.
감자네, 감자. 아, 무도 있다. 무도 있고 감자도 있고. 와.
세상에 빨리 빨리.
맛있어. 생선이랑 거리 머리 멋있는데 왜 이렇게 잘 드세요?
요새는
어?
평소에 안 좋아하는 사람인데.